네.
아, 이거 지워야 돼.
뭐?
아, 어, 이거는 뭐 지워야
네, 여기 들어왔습니다.
어, 내가 먼저 많을 거야.
자, 위로 탈출 성공했습니다.
엄청 많이 깔아가지고.
탈출.
어디에 가고
점점
깔 데가
싶어?
지쳐간다.
아, 여기 가자.
여기 아버지가 개인적 스트레스를 풀려고 사준 중소수시 그렇게 큰
정선 좀 위험해. 아, 여기도 위험해?
다 위험하거든.
건 아닙니다.
아, 여기는 좀 괜찮아.
뭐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어, 그렇게 여기 여기는 이렇게 창을 이렇게 덮어두진 않아.
여기.
아니, 아니, 너 지워?
핸드폰 되는데.
너 거에서?
여기 있어.
뭘? 뭘 지워?
아, 여기서 지워야 하나?
여기서
형은 여기 맞아?
아니.
너가 깔은 거.
네!
자, 지금 지호님이랑 시호님이랑 혜원님이 합니다.
음,
이 도시가 어디로 왔는지.
어! 어!
이거 싶지?
애플파이다!
어, 근데 잠깐만요.
이거 하고 싶은데.
나 이거 하는데 갑자기 보라색 돼가지고는
어, 어, 하나 꽂았다, 하나 꽂았다.
이거 해도 안 되거든.
갑자기 보라색 돼가지고 한, 아니
오,
오빠, 이거 어떻게 해?
들어갔는데 애플파이 나와.
하려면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잠깐만, 나 이거 집중하고 있어요.
애플파이야, 애플파이.
여기도 마카 깨면 있는데?
애플파이 날기 어려운가?
오, 오, 여기 좀, 좀.
이거 사과 대박가 많이 없는 거야.
어.
애플 칼도 없고. 딴!
예!
예! 헤헤, 나 잘하지?
오빠가
내가
나 꽤 잘. 아니, 이건 오빠가 깼는데, 나, 내가 끝까지 그래도 갔지?
야, 이러면은 나 배드, 이러면은 나 배드에도 이길 수 있는걸.
예! 내 덕분에 그, 그거 깰 수 있었지?
애플칼 얻었다, 애플칼.
아, 나도 해야지. 시우야.
야, 맞습니다.
근데 왜 퍽스에 애플이 감기.
어떻게 해?
너무나 어렵죠.
아야.
제가 뭐 해준다고 해요. 포인트. 잠깐만요.
오빠 마크 좀 깔아줘.
잠깐만요, 지호님.
안 돼.
나 안 되네.
혁시요.
응.
너, 너 아이패드 좀. 한, 한 개만 지워봐. 필요 없는 거 한 개 지워봐.
우와, 내가 이거 어떻게 가야 돼? 나 주- 부자다, 누나.
잠시 이것 좀 봐주면 안 되겠습니까?
자, 여기 생성지점.
마크에 중독되셨네.
빨리 하세요.
아니, 있나?
빨리 해주란 말이다.
잠깐만요. 이렇게 연결하고.
오빠 나 이제 꽤 잘하지?
얘는, 네.
나 이거 해줘. 나 이거 해줘.
잠깐만요, 지원님.
해줘! 왜 안 해줘? 허. 근데 배고파 아침 안 먹어.
어, 저, 근데 저기는 쓰레기통이랑 같이 있어서 안
넌?
근데 여기 아, 쓸모없는
네, 누가 봐도.
나 못 파.
것도 있어. 응, 쓸모없는.
아야.
나도 좀 해줘. 나 해줘.
잠깐만요. 야, 이거 봐.
아,
이야, 여기서 떨어지면
저기는, 어, 땅 있네요.
안녕하세요.
죽는 거.
땅 있네요.
아유. 어, 제발.
자, 아무튼, 가봅시다.
나나. 우리 집이, 아, 저기 있다.
아유.
어, 여기 시계탑이네요.
똥고양.
정말 시계탑.
오빠 식당까지 만들었어? 대박.
문 열어주세요!
이 도시에 어울리지 않는 시계탑. 시계탑.
얘 요쪽, 시우야, 요쪽에서,
별거 없네요.
아, 오빠가 별거 안 만들었구나.
요쪽에서 지울 거 없어? 중에서 게임?
그렇게 큰 도시는 아니네요.
지울 거 없어?
아까 그랬죠?
네 번째 형아, 아까 미안.
클리, 클래닉 공원.
형아, 미안!
공원의 색깔이 다른 블럭을 찾죠.
뭐야?
색깔 다른 블럭.
됐다.
어, 분수되네요. 딱히 색깔 다른 블럭.
아니야, 그거 지워도 상관없어.
어, 저기.
진짜?
마인크래프트 안에서 지워야 돼. 저거 할 때 설치 누르지?
여기.
안 되잖아. 그럼 지우지.
들어가.
네! 그럼 괜히 지워야.
안 돼.
혹시 시우야, 있잖아, 너 부패드에서 이 칼 지웠어?
돈 넣는 거. 계산대가 수상하다. 계산대.
뭐? 야, 딴 거 지우지. 거기, 거기 제일 얻기 어려운 도넛이랑.
왕이야. 왕이야.
여기 있다. 여기 양털이 색깔. 어, 여기 있다.
저기요. 해주세요.
잠깐만. 구멍을 찾았다. 하지만 지책은 다 포기하고 싶다. 아버지 목소리가 들리. 아버지 돌로 막아놓으셨네요.
내가 계단을 좀 만들어 놓아.
그래서 퀴즈. 어, 뭐야, 여기 또 체크 포인트가 있네.
여기서 또 실,
오케이.
오빠 해줘. 해주라고.
잠깐만요.
아니, 잠깐만이라고 하지만 말고 빨리 마이, 마크 깔아.
아,
여기서 실명 살 수 있는데.
마크 깔아!
나 혼자 밖에
이거 끊어. 이거 동영상 끊어.
잠깐만요. 시온님!
나 이거 캐다가 말았어.
네, 네, 알겠습니다.
W.
스트레스 받았나 보다. 뚱냥이. 뚱냥이라 이름 지으는 게 어때, 혜인? 그,
이거 잠깐.
뚱냥이라고 지으는 게 어때?
이 탈출을 이겼다는 오클레
뚱냥이. 너 이름이 뭐였지?
속해원.
<laughs> 해보나.
정답입니다. 이제 포기하고 싶다. 아들아 힘내거라. 엔딩 보러 가는 길.
오케이!
벌써 엔딩이네요.
아, 왜 계속 이거만 나오냐? 내가 이게 없었어? 아, 여기서 줬어. 아, 왜 발랐어?
딱 키고. 음...
해줘.
오, 다 왔다 드디어.
지금이라도 좀 해줘.
클래니 또 앙이 못 만든 클래니 캐릭터네요.
안 해?
잠깐만요. 오, 다이아몬드 보물이 있네요. 유언. 좋아, 유언들이 가득씩 있습니다. 책 세 개가 있네요.
쓸모없는 거.
이거부터, 이거부터 읽어볼게요. 칼. 나, 칼은 앞으로 성실하게 살 것이다.
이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클랜입니다. 제가 첫 탈출 맵을 드디어 완성했습니다. 앙이가 도와주지 않으면 완성을 못했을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런 앙이에게 고맙고 플레이해주신 여러분도 고맙습니다. 네, 저도 이렇게 공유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땅문서 도시를 가져, 오, 도시 가졌네요.
나또 아디에서 똥냄새 나지 않아.
자, 클로징 하겠습니다. 모두 플레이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방구 냄새.
나 아주 감사, 아주 감사, 아주 감사. 그럼 안녕. 링.
고양이 똥 싸.